안녕하세요. Hotong이네 집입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어느 집에나 다 필요한 병솔 수세미인데요. 이렇게 딸기로 표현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딸기 그 줄기처럼 끈을 만들어서 딸기 꽃도 같이 해서 다 한다면은 이렇게 바늘로 고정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그냥 넣어서 이렇게 묶어주면 되는 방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바늘은 몸체는 4mm 사용했고요. 꽃은 3.5mm 사용했습니다. 제가 보통 수세미 뜰 때 5mm 바늘을 썼었는데 4mm를 쓰는 이유는 이게 바늘이 작아지면 그 치수 크기도 작아지는, 똑같은 실을 써도 크기가 작아지는 효과가 있어서 제가 4mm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바늘에 실을, 짧은 실을 위로 그리고 긴 실을 밑으로 놓고 긴 실을 이렇게 짧은 실 위로 포개주고 긴 실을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데리고 오면 이렇게 링이 만들어지죠. 그럼 여기서 기둥사슬 3개 올릴게요. 사슬 1개, 2개, 3개 이렇게 기둥사슬 올리고 한번 감아서 이 링 속에 넣고 이렇게 실을 걸어 내오면 실이 이렇게 세 가닥 생기죠. 세 가닥 중에서 두 개만 먼저 빼고 또 두 개를 이렇게 빼주면 이거를 한길 감아 긴뜨기라고 합니다. 한번 감아서 이렇게 세 개에서 두 개 먼저 빼고 또 두 개를 빼면 이것이 한길 감아 긴뜨기요. 자, 이런 식으로 기둥 포함 링 안에 10개 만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했으면 이 꼬리실을 이렇게 바짝 당겨 주세요. 이렇게 바짝 당기면 이 링이 없어지죠. 없어진 다음에 이 처음 이 기둥, 요 기둥 여기다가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넣고 기둥 끝에 사슬 찾기 쉬운 방법, 이렇게 넣고 이렇게 이렇게 밀어 보시면 이 바로 바늘 위로 여기 사슬이 보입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바늘을 찔러 넣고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빼뜨기를 해주십니다. 그러면 첫째 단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 다음 둘째 단은 이 바늘을 이렇게 이 사슬 기둥을 이렇게 앞으로 걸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넣었다가 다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실을 끌어서 내온 다음에 기둥 사슬 3개 올리고, 그 다음에는 한번 감아서 이번에는 밑에서 바늘을 넣어서 다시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 위로 넣어서 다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뒤로, 이거를 뒤걸어뜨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앞걸어 한번 뜨고 또 뒤걸어서 한번 뜨고, 이런 식으로 그대로 떠나가면 코수 변동 없이 10개 그대로 앞뒤 걸어뜨기 합니다. 이렇게 앞 걸어뜨고 뒤 걸어뜨고, 이것이 이제 딸기에, 말하자면 딸기의 인사이드 몸체가 되는데, 얘가 이렇게 요철이 있어 가지고 칫솔에 딱 맞는 그런 역할을 해줄 겁니다. 자, 앞 걸어서 뜨고 또 이렇게 뒤 걸어서 뜨고, 자, 이번에 또 여기 처음 시작점에 왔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얘를 이렇게 이렇게 밀어 보시면 바로 이 끝에 사슬, 얘를 이렇게 빼뜨기 이렇게 해주십니다. 한 단, 두 단 됐죠? 다섯 단까지 똑같이 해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맞습니다. 자, 다섯 번째 사슬 앞 걸어서 올리고 또 뒤 걸어서 한길 감아 긴뜨기 뜨고 또 앞 걸고 뒤 걸고 앞 걸고 뒤 걸고 걸고 뒤 걸고 이렇게. 자, 처음 왔죠? 여기 넣고 이렇게 또 이렇게 빼뜨기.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이 됐어요. 그러면 이 빨간 실을 자르지 마시고 이대로 이렇게 놓고 이번에는 그린 실을 갖고 옵니다. 초록색. 그리고 이 기둥과 기둥 사이 이 공간을 이용해서 초록색을 넣어서 뜰 건데, 자, 여기 바로 옆에 공간에다 넣고, 자, 이렇게 사슬 3개를 올릴 겁니다. 이 초록색 꼬리는 이렇게 감추면서 사슬 3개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 공간 일로 이동해서 또 한번 감아 긴뜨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또 한번 감아서 또 다음 공간 넣어서 이렇게 해주고, 또 한번 감아서 다음 공간에 넣고, 이렇게 공간 공간마다 한길 감아 긴뜨기를 그린색으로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코스 변동 없이 이 그린 한길 감아 긴뜨기가 10개 그대로 나옵니다. 자, 마지막 얘까지 하면 이제 마무리 빼뜨기를 여기서 해줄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변동 없이 그린색으로 한길감아 긴뜨기가 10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얘를 그대로 이렇게 두시고, 그린색을 자르지 마시고 그대로 두시고, 이 방향을 이렇게 돌려서 이 시작점이 저쪽으로 가게, 위쪽으로 가게 이렇게 방향을 돌립니다. 돌리고 이 빨간색 실을 다시 계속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그린색 여기 세 개 사슬 보이시죠? 여기다가 이렇게 겁니다. 이렇게 앞뜨기처럼 앞걸어뜨기처럼 걸어서 실을 이렇게, 그 전에 한번 감아 줄게요. 한번 감아서 이렇게 걸어서 얘를 이렇게 빼오고 이 세 가닥 실을 한꺼번에 이렇게 빼줍니다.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한번 감아서 다음 초록색 여기 걸어 앞 걸어서 이렇게 해서 또 이 세 가닥을 또 한꺼번에 이렇게 빼고 또 사슬 하나 주시고 또 한번 감아서 또 이 초록색 이렇게 걸어서 또 한꺼번에 빼시고 또 사슬 하나 주시고 또 한번 감아서 이렇게 걸어서 빼주시고 또 이렇게 한번 감아서 사슬 하나 주시고 한번 감아서 또 다음 초록색 여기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빼주시고 또 한번 사슬 주고 한번 감아서 또 이렇게 초록색에 이렇게 앞 걸어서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하는 거를 이렇게 한번 감아서, 보통 한길 감아 긴뜨기는 이렇게 있으면 두 개 먼저 빼고 두 개 나중에 뺐죠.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한꺼번에 빼는 거를 그냥 긴뜨기라고 합니다. 그냥 긴뜨기, 긴뜨기, 그냥 긴뜨기예요. 한번 감았지만 한꺼번에 뺄 때는 그냥 긴뜨기라고 불러줍니다. 그리고 기호는 이렇게 T자처럼 이런 기호를 씁니다. 이런 기호. 자, 계속 똑같이 긴뜨기를 하고 사슬 하나 주고, 자, 그러면 어느덧 시작점에 왔습니다. 자, 시작점 여기다 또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보면, 이렇게 밀어보면 요 위에 여기 사슬이 보이죠? 여기다가 바늘을 찔러 놓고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십니다. 해주시고 다음, 이게 첫째 단인데 다음 단은 여기서 시작하지 않고 여기 공간으로 움직여서 공간 이동을 이렇게 해주려고 이렇게 빼뜨기를 한번 해줬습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서 이 옆에 공간에 넣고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한번 감아서 실을 이렇게 빼오고 또 한번 감아서 실을 또 이렇게 빼옵니다. 그러면 이게 긴뜨기 두 번, 마무리하지 않은 긴뜨기 두 번인데 얘를 이렇게 한꺼번에 빼주면 얘가 바로 구슬뜨기가 되는 거예요. 긴뜨기 두 코 두 번 했기 때문에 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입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주고 또 한 번 감아서 다음 공간에다 넣고 이렇게 한번 하고 또 한 번 감아서 이렇게 하면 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 또 사슬 하나 주고 또 한 번 감아서 다음 공간 빼주고 또 한 번 감아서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면 구슬뜨기가 돼요. 자, 또 다음 공간으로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 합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공간마다, 각 공간마다 이렇게 해줘요. 해주고, 자, 이렇게 똑같이 해줬으면 맨 끝에 가서 한 코를, 구슬 한 개를 늘려줄 거예요. 그럼 둘째 단은 구슬이 11개가 됩니다. 첫째 단은 긴뜨기를 10번을 했는데 이 둘째 단에서는 마지막에 한 번을 늘려서 구슬을 11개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여기가 처음이죠. 처음이고 여기가 마지막 공간. 여기서 이 마지막 공간에 다시 구슬 하나를 이렇게 만듭니다. 만들고, 자, 여기 처음 시작 여기 일단 넣고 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해주시고 또 셋째 단 가기 위해서 공간 이동하고 또 한 번 감아서 올리고 또 한 번 감아서 이렇게 올려서 똑같이 구슬뜨기를 합니다. 둘째 단과 똑같은 구슬뜨기예요. 자, 둘, 사슬 잊지 마시고, 셋, 사슬 하나, 넷, 다섯, 사슬 하나. 자, 이번에 5개 했으면 여기서 같은 공간에 다섯 번째 같은 공간에 구슬 하나를 늘려줄 거예요. 둘째 단에서 마지막에 늘렸는데 요번에는 이 중간 지점 5개 여기서 하나를 더 늘려줄게요. 자, 구슬 여기서 하나 더 늘렸습니다. 늘렸으면 이 셋째 단은 구슬이 12개가 되겠죠? 똑같이 구슬, 사슬, 구슬, 사슬 이렇게 똑같이 뜹니다. 자, 떴으면 여기 처음 지점 만났으면 또 이렇게 여기 시작 마무리 코를 찾아서 이렇게 빼뜨기. 자, 이게 첫째, 둘째, 셋째 단 왔죠? 이번에 넷째 단 올라가면 늘임 줄임 없이 똑같이 12개의 구슬을 만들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12개 왔고, 여기 처음 시작점 만났으면 처음 여기 마무리 사슬을 찾아서 바늘 찔러 놓고 이렇게 빼뜨기. 그럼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단까지 왔죠. 이 다섯째 단에서는 두 개를 줄여서 10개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중간 이동하고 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아까 이 다섯째 번에서 한 번 더 늘려줬죠. 요번에는 5번 하고 한 번을 공간을 한 번을 빼고 그 다음 공간으로 갑니다. 이렇게 자, 여기 한 번을 뺐어요. 빼고 여기 5번 하고 그 다음 여섯 번째는 공간 하나 빼고 그 다음 공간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5개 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5개 왔으면 이게 마지막 공간 하나만 남아있는 상태죠. 그럼 얘를 뜨지 않고 바로 이 처음 여기 시작한데 여기 마무리 사슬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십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단 올라가기 위해서 공간 또 이동해주고 구슬 이번에도 또 2개를 줄여서 8개로 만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4개를 했으면 다음 공간 여기 빼고 그 다음 공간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했으면 여기 공간 하나가 또 남죠. 얘는 뜨지 마시고 또 처음 구슬 요 마무리 사슬 여기 찾아서 바늘 찔러 넣고 이렇게 빼뜨기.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두 개 또 줄여서 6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여기 공간 이렇게 이동한 후에 구슬 하나, 구슬하고 사슬 하나씩 주는 거는 똑같으니까 잊지 마시고, 둘, 셋, 셋 했으면 또 이 다음 공간 빼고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넷, 다섯, 여섯. 자, 여섯 했으면 또 요 다음 공간 빼고 처음 시작, 여기 시작 구슬, 여기 사슬 찾아서 바늘 이렇게 넣고 이렇게 빼뜨기. 자, 딸기가 거의 완성이 돼갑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단인데 마지막 단에서는 짧은뜨기 빼뜨기를 두 개씩 해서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 빼뜨기를 두 개 모아서, 자, 한 번, 두 번 해서 이렇게 빼뜨기 하고 또 그대로 사슬 주지 말고 그대로 짧은뜨기 빼뜨기 기호는 이렇습니다. 짧은뜨기 두 개 붙은 거를 위에 점, 여기 빼뜨는 표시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다음 공간 가서 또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빼고 또 이렇게 빼떠 주시고 또 다음 이렇게 다음에는 이렇게 한 번 해주고 그 다음 실은 어디서 뺐냐 하면은 여기 처음 시작할 때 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 처음 시작할 때 여기 처음 시작한 부분이에요. 여기를 바늘을 이쪽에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찔러 넣고 얘를 실을 끌고 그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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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줍니다. 자, 빼주고 빼뜨기 한번, 마무리 빼뜨기예요. 한번 해주고 실을 잘라주면 딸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꼬리실은 이 안쪽에서 적당히 바늘을 안으로 이렇게 넣고 적당히 숨겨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쁘고 먹음직스러운 딸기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파트 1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파트 2는 이 그린색으로 이 잎과 줄기, 꽃을 뜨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파트 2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